왕기초 영어 읽기 수업. 오늘은 이중모음 EE의 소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EE는 무슨 소리 날까요? 긴 E 소리가 납니다. 첫 번째 단어 읽어보세요. G는 기역 소리 혹은 지읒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는 기역 소리로 쓰였어요. 그 소리 나고요. R은 리을 소리 납니다. EE는 긴 E 소리 난다고 말씀드렸죠. N은 니은 소리가 나요. 연결하면 green이 됩니다. Green. Green의 의미가 뭔가요? 초록색을 의미하는 단어이죠. 같이 발음해 볼게요. Green, green. 두 번째 단어도 읽어보세요. M은 미음 소리 나고 E, E는 긴 E 소리 나죠. 끝에 T는 T 소리, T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약하게 발음돼서 meet, meet 이렇게 받침처럼 들려요. Meet의 의미가 뭔가요? 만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같이 발음해 볼게요. Meet, meet. 다음 단어는 이것입니다. 읽어보세요. B는 비읍 소리, E, E는 긴 E 소리 나죠? 연결하면 bee가 되는데요. Bee의 의미가 뭘까요? 벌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따라해보세요. Bee, bee. 다음으로 마지막 단어 읽어보세요. T는 T 소리, T 소리 나고 R은 리을 소리 나죠. E, E는 긴 E 소리 나니까 연결하면 tree가 됩니다. T의 바로 뒤에 R이 와서 이 T의 T 소리에 치읓 소리가 가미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미국식 원어 발음으로는 tree보다는 tree에 가깝게 소리가 나요. 따라해보세요. Tree, tree. Tree의 의미는 나무이죠. 더 많은 왕기초 영어 읽기 수업을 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에 봄날 영어학교를 검색해보세요.